우리 오빠가 인정한 그 실력 보여주길 바랄게. 고스트걸.
어머? 그 아바타로 바꿨어? 그럼 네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지켜봐줄게. Duel!
Duel!
자, 시작한다. 나의 턴! 몬스터를 세트하겠어. 준비는 이 정도로 끝낼까? 난 이걸로 turn end.
오늘은 처음부터 힘껏 날려버리자. 나의 턴. Draw. 자, 시작할게. 몬스터를 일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Come on. 몬스터를 특수 소환. 자, 시작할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 카드를 세트. 카드를 세트. 카드를 덮어주겠어. 나와라! 어서 오렴. 꿈과 희망의 서킷. 에로헤드 확인. 몬스터를 링크 마커에 세트. 서킷 컴발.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시작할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 Come on! 어서 오렴. 꿈과 희망의 서킷. 에로헤드 확인. 몬스터를 링크 마커에 세트. 서킷 컴발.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 해치워! 몬스터로 direct attack!
아! 재미있는걸?
그럼 간다! 몬스터로 direct attack!
아! 그럴 수가.
<laughs> 트릭스터의 매력 계속해서 더 많이 가르쳐줄게. Turn end.
아주 대담한 duel을 하는구나. 제법인데? 나의 턴! Draw! 몬스터를 세트! 패에서! 마법 카드 발동! 몬스터를 세트! 다음 턴은 버틸 수 있을 거야. 어드밴티지는 아직 나한테 있어. Turn end.
자, 배우는 다 모였어. 그럼 슬슬 결판을 내줄게. 나의 턴. Draw! Come on! 몬스터를 일반 소환! Come on! 어서 오렴. 꿈과 희망의 서킷! 링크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자, 시작할게. 몬스터를 특수 소환! 몬스터 효과 발동! 배틀이야! 해치워! 몬스터로 공격!
설마.
해치워! 몬스터로 direct attack!
어? 상당히 어른스러워졌는데?
난 모두를 구하기 위해 강해질 거야. 그래서 결심했어. 지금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겠다고.